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긴급시장 점검한다. 왜 이렇게 주가가 빠지나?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코스피가 이십삼 포인트 빠지고 있는데요. 이천구백육 수준을 달려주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개인은 사고 있고요. 기관은 팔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전은 오백 원 빠지면서 육만 구천팔백 원 수준을 달려주고 있고요. 삼전우는 오백 원 빠지면서 육만 사천팔백 원 수준을 달려주고 있습니다. 삼전우가 육만 사천팔백 원 수준은 담아가기에 꽤 괜찮은 금액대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오늘도 몇 주를 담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가격대면 배당 수익률이 이 점 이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은행 일 년 예금 이자보다 훨씬 나은 수준이고요. 오 년, 십 년을 보고 가기 때문에 걱정할 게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내년, 내후년 가면 이 가격보다 훨씬 올라가 있을 거니까 싸게 주는 것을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가 왜 자꾸 빠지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계신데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 이유만 있는 건 아닙니다. 가장 큰 이유를 보자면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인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번 달에 있을 테이퍼링에 대해서 몸을 사리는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은 내년 중반기나 하반기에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사 분기에 사회복지 예산 법안 통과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호재 전에 상당히 빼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큰 호재 전에는 많이 주가를 떨어뜨려 놔야 싼 가격에 매집을 함으로써 향후에 큰 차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어제는 미국장에서도 상당히 많이 빠졌었는데요. 나스닥이 이백육십삼 포인트가 빠졌었고 에스앤피 오백이 삼십팔 포인트가 빠졌었습니다. 미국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이 가격대 아래로 자꾸 빠지는 것은 향후에 유동성 문제로 인한 불안감 때문에 빠지는 거라고 보는 게 맞겠고요. 내년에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잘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삼전 보통주가 육만 원 초반, 오만 원 후반으로 갈 것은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의 패닉셀이 나온다면 국내 개인들도 따라서 패닉셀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과감하게 담는 자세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장세는 삼성전자를 단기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시계를 길게 펼쳐놓고 보는 시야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에 걸쳐서 생각을 많이 거친 후에 매매를 하는 게 좋은 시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 중에 삼성전자가 너무 지겨워서 삼성전자를 팔고 테슬라가 많이 오르는 것 같아서 테슬라를 샀는데 테슬라를 사자마자 십이 퍼센트 폭락을 맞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뉴스에 급등하고 있다, 많이 오르고 있다 라고 하는 종목은 웬만하면 절대 올라타시면 안 되겠습니다. 오르지 않았을 때 미리 들어가서 길목을 지켜야 돈을 벌 수 있는 것이지, 남들이 많이 벌었다고 하는 곳에 가면 이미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쉽게 말해서 파티가 클라이막스에 올랐고 그 클라이막스에 들어가 봐야 먹을 게 별로 없다는 소리입니다. 먹을 게 별로 없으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클라이막스에 들어가면 돈을 상당히 많이 잃게 됩니다. 절대 그런 행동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삼전의 주가 추이를 보면 일월이 단기적인 클라이막스였습니다. 가장 환호를 하고 파티를 하고 있을 때였는데요. 그때 클라이막스 노래를 듣고 따라서 파티에 뒤늦게 참석하신 분들은 큰 재미를 보지 못하셨거나 지금 큰 사이버머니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이라면 불안해하고 걱정스러울 수 있겠지만 삼성전자는 가지고 있기만 하면 오르게 되어 있고요. 삼 개월마다 배당을 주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 삼성전자는 클라이막스인가요? 아니면 최악을 그리고 최바닥을 향해 달려가고 있나요? 그쵸? 최고 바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거나 바닥에 다 왔다고 보는 편이 맞을 것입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클라이막스라고 보는 분들은 단 한 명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금이 삼전의 바닥권이거나 바닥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럴 때는 삼전을 파는 게 아니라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싼 가격에 왜 남들한테 싸게 매도를 합니까? 절대 그렇게 해서는 주식 투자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개도 안 물어갈 때 싸게 사서 비싸게 팔거나 꾸준히 배당을 받으면서 평생 가져가는 것입니다. 나중에 자식들이나 손자, 손주들한테 증여를 해주고 상속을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또 아셔야 할 게 하나 있는데요. 지금 돈 많은 사람들은 주가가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고 그 타이밍을 재고 있습니다. 싸게 사야 돈을 번다는 걸 그 사람들은 귀신보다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강남 사람들은 돈 버는 것에 귀재들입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큰 금액이 들어가서 쌈박하게 먹고 나오는 것에 도 같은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그 정도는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 흉내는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자들은 지금 하락 추세에 있다는 걸 모두 알고 있습니다. 삼전이 하락 추세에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어느 정도 바닥에 왔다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 정확한 찐바닥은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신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사람들은 많은 실패와 성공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 사람들 뇌에 돈을 어떻게 언제 들어가면 번다는 그런 데이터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인들보다 월등히 좋은 타이밍 센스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겠죠. 여러분, 지금은 삼성전자의 바닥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권이라고 봐도 무방한 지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왜 자꾸 떨어지냐고 불평할 때가 전혀 아니라는 말입니다. 지금은 한 주라도 더 사모아야 할 때입니다. 부자들은 큰 돈을 쏘기 위해서 더 떨어져라고 기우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기우제를 지내고 있을까요? 그쵸. 정확한 지점에 들어가서 한몫 챙기고 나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까지는 못해도 주가가 떨어질 때 꾸준히 모아가면서 한평생 편안하고 행복하게 사는 인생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떨어지는 걸 불평할 때가 아니라 주말 알바라도 해서 한 주라도 더 모아야 하는 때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긴급시장 점검한다. 왜 이렇게 주가가 빠지나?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